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리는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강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 수이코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수이코인 이 녀석은 업비트 상장 이후 계속해서 가격 하락이 나오면서 조정을 만들어가는 모습이에요. 오늘 거래 대금이 어느 정도 들어와 주면서 7% 가까운 반등세를 만들었고요. 자, 지금 현재 보시면 지금까지 없었던 양봉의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녀석 오늘 캔들이 상당히 중요할 겁니다. 오늘 영상 중요한 내용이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현재 수이코인 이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 물려 있어서 나는 빠른 진단이 필요하다, 대응 방법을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3번과 함께 관련 내용까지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 드릴 예정입니다. 구독자분들 우선적으로 답변 드릴 예정이라 앞에 숫자 3번은 꼭 넣어서 보내주세요. 영상 보시고 숫자 3번 남겨주시는 분들, 자, 업비트 종목 중에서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종목들로 이 상승 예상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웨이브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에서도 꾸준하게 남겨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추천 매수가를 보시면 5월 23일 날 바로 이날입니다. 자, 2,300원 부근에서 2,600원 구간까지 무려 23%나 하루 만에 수익을 만들어 드렸고요. 익절가, 손절가, 비중까지 다 나눠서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문자 받아보시고 이렇게만 걸어두시기만 하시면 된다는 거죠. 시장 상황까지 같이 확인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보수적으로 매수하고 평단가 남겨달라고 말씀을 드렸고, 추천드렸던 웨이브코인 현재 구간 전량 매도 신호까지 다 드리면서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신규 코인 이 두 가지가 현재 있는데요. 자, 이거는 흐름 체크해서 또 보내드릴 예정이에요. 이분은 정말 감사하다. 하루 만에 익절 걸렸네요. 맨날 솔신말 보다가 오랜만에 수익입니다. 감사합니다 하시는데, 이런 종목들 저희는 매일 매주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이 단기 종목뿐만 아니라 한 일주일 정도 볼 수 있는 스윙 위주의 종목들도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자, 코린이 분들 뿐만 아니라 직장인, 주부, 자영업자분들 모두 다 이렇게 신호만 받고 매수 매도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충분히 따라 하실 수가 있다는 거고요. 급등 종목, 단기 종목, 그리고 내 개별 종목이 지금 물려 있어서 진단이 필요하다, 그리고 대응도 좀 잡아봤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남겨주시고 간단하게 내용만 적어서 보내주세요. 제가 다 답변 드릴 예정이고, 제 채널은 100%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도움 받으셨다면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만 부탁드릴게요. 수이코인은 상장 이후 이 떨어지던 추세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계속해서 이 추세 상단선 구간에서 저항을 맞는 모습인데요. 현재 이 추세 하단, 이 변곡이 생기는 구간을 유심히 보시면 강한 거래량, 양봉 거래량이 들어왔죠.
자, 지금 앞전에 떨어지던 구간의 매물보다 훨씬 강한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건 이 세력들의 개입이 들어왔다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하단 추세선 이 상단 부분까지 단기적으로 볼 수가 있고요. 만약 이 하락 추세 상단선 돌파 이후 안착까지 해준다면 이런 추세를 바꿀 수 있는 구간까지 만들어갈 수가 있는 구간입니다. 그럼 지금 현재 구간에서 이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진입을 해도 되느냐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 자, 지금은 이 시장 상황의 흐름을 먼저 우선적으로 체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난주 이 코인 시장에는 전체 시총이 57조 원 증발하는 사태가 나왔습니다. 솔라나, 에이다 등 주요 알트코인들 가격이 지난 10일 단 하루 만에 10에서 20% 가까운 낙폭이 나왔는데요. 이날 하루 만에 증발한 전체 코인 시가총액은 57조 원. 이 이유는 미국 증권거래소인 SEC가 세계 최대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를 잇따라 제소한 여파가 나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의 추가적인 이슈들을 체크를 해봐야겠지만 지금 당장의 이 낙폭세에서 반등할 수 있는 여력은 충분히 남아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이번 주 두 가지의 주요 이슈가 있죠. 바로 미국 CPI 발표와 FOMC 발표에 따라서 연준의 FOMC 금리 동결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인데, 13일에서 14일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 정례회의가 향후 추세를 가를 수 있는 이 변곡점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대다수의 전문가들은 이번 연준 회의에서 금리를 동결하고요. 이 7월 이후에는 한 차례 정도 0.25포인트 인상을 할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관건은 이 CPI 발표인데요. 인플레이션이 매우 느린 속도로 내려가고 있다는 것이 나온다면 이 시장의 우려감이 한 번 더 발생할 수 있다까지도 우리가 열어두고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현재 비트코인은 이 상승 추세 흐름 저점을 이탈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아래 조정 구간까지도 열어두고 보시는 관점으로 보셔야 되고요. 이 3천만원 구간까지 내려올 수 있다. 그리고 1년 장기 이평선에서 지지를 받고 이런 되돌림을 만들 수 있다는 부분까지 열어두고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시장의 흐름이 가장 중요하고요. 단기적으로 큰 상승에 이런 수익을 보겠다는 관점보다는 모아간다는 느낌으로 분할 관점으로 접근하는 게 맞다는 겁니다. 지금은 절대로 급하게 매매를 하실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겠죠. 수이코인은 최근까지도 계속해서 좋은 이슈들이 나오고 있어요. 이런 긍정적인 이슈에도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다는 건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개미들을 털기 위한 구간으로 보고 있고요.
수이코인처럼 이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는 자, 상장 이후에 조정을 강하게 만들고 다시 한번 앞전 이 고점을 돌파하는 이런 패턴의 흐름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현재 누군가가 들어온 이 신호부터는 정말 중요한 매수 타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가격 라인 같은 경우 지금 손익비도 정말 좋거든요. 이 강력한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이유는 누군가로부터 매집이 진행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 이 녀석이 저점에서 받아주는 물량이 들어왔던 구간을 보시면 770원 구간, 이 구간만 이탈이 안 나온다면 다시 한번 이런 우상향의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는 바닥 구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이 분할 매수 관점으로 진입을 해도 가능한 자리라는 거죠. 만약 이 가격 라인이 바닥 구간으로 자리를 잡게 된다면 두 번 다시 안 올 이 바닥 가격 라인이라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베팅을 충분히 해볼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앞전 고점에 물리셨던 분들 추가 매수부터 자, 신규로 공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신규 매수까지 전부 다 문자 발송해드릴 예정입니다. 나는 수익코인에 공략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남겨주시고 지금부터 딱 1분만 집중해주세요. 숫자 3번 남겨주신 분들 종목 진입 이후에 실시간으로 청산 타점을 잡아드리기 위해서 카카오톡으로 메시지를 드리고 있는데, 자, 매수 진입하시면 바로 이렇게 카톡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한 분 한 분 전부 다 관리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목표가가 달성을 하면 2280원에 추천드렸고 목표 수익은 20%, 그 이상 30% 올라갔죠. 본업이 있으신 분들은 바로바로 대응을 못하시기 때문에 카톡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분도 정보 잘 받아보고 계시다고 하는데요. 자, 예상보다 빠르게 수급 받아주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너무나 기쁘고요. 다음 신규 코인까지 이렇게 한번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안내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나도 참여해보고 싶다, 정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3번만 남겨주시면 이렇게 같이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종목에 대한 진단까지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코인 관련해서 질문이 있거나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같이 적어서 보내주세요. 정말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세하게 하나하나 전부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꼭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수익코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